자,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정성 들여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분개로서 인도하며 도와주시기를 바라네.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신 바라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셔 간대마다 보하며 양식 주시기를 바라네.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신 바라네. 할렐루야. 지금은 다말에게 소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모든 역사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 가운데 우리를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그것이 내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살게 하시고 이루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천국 들어가게 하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역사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교회 위에, 이 나라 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믿음대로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